다 똑같이 생겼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너와나의 쿠키입니다. 오늘은 아이템 구매 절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식으로 보면 좋은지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순서로 보고 나서 구매를 결정하는 것이 좋다 하는 거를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치시게 되면은 아이템들이 이렇게 쫙 나오는데요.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. 그냥 보면 이름이 똑같기 때문에 모루를 하는 게 아니라 외형도 다 똑같죠. 그런데 가격은 다 천차만별이죠. 이제 초보분들이 아니면은 돈을 좀 모은 분들이 무기를 사려고 할 때 어떤 무기를 내가 사야 되느냐, 어떤 거가 좋은 거냐, 요거를 이제 따져야 되는데, 따져야 되는 부분들이 꽤 많습니다. 이 게임에 계속 추가가 된 시스템들이 많기 때문에. 그래서 아이템에다가 이렇게 마우스를 대시면은 옵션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초록색이나 노란색으로 보이는 이 추가 옵션, 그리고 가위 사용 가능 횟수 이런 게 보이고, 기본 옵션이 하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. 그리고 맨 위에는 별이 있고 그 아래 이름, 그리고 어떤 아이템 상태인지, 잠재 능력이 두 가지가 붙어 있습니다. 하나만 붙어 있는 것들도 있죠. additional이 붙지 않은 아이템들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리고 소울이 달려 있는지. 제일 처음에는 저는 추업을 먼저 봅니다. 이 초록색이나 노란색으로 보이는 옵션, 이 옵션이 흔히 말하는 이추업. 앱솔레스 슬래셔 같은 경우에는 현재 보이는 것처럼 공격력이 77이 붙으면은 이추업입니다. 이런 식으로 자기가 쓰려고 하는 아이템에 추업이 몇 단계인지를 검색을 통해서 알아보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런 식으로 확인을 하시고, 이 이추업에 보스몬스터 공격시 데미지라든지 all stat이라든지 데미지 퍼센트라든지 하는 게 더 붙어 있으면은 훨씬 좋은 무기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게 이제 잠재 능력이 됩니다. 그래서 윗 잠재 능력이 레전더리인지 유니크인지 에픽인지를 확인하시고, 레전더리라면은 이제 아래 잠재 능력까지 확인을 해서 additional epic 이상의 공격력 6%나 마력 6%를 가지고 있느냐, 그거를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게 주문서 작입니다. 이게 플러스 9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시고 자기 직업의 주력 스탯을 가지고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luck이 100이고 dex가 66인데 15% 주문의 흔적으로 작을 하게 되면은 스탯이 4가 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102에서 66을 빼서 36이 나오고 그 36을 업그레이드 횟수인 플러스 9죠. 9로 나누면은 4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역으로 계산을 해서 이 아이템이 15% 주문서로 작이 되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15% 작으로 된 아이템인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스타포스가 15성 이상이 달려있는 걸 사시려면 되도록이면 17성이 되어 있는 걸 사시는 게 좋고, 이벤트를 이용해서 다실 거면은 15성을 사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자기가 직작을 할 거라면 별이 없는 거를 사도 됩니다. 슈업이랑 작만 되어 있는 걸 사가지고, 주문서 작만 되어 있는 걸 사가지고 토드로 별을 옮긴 다음에 레전더리랑 additional epic은 자기가 큐브를 돌려갖고 올리시면 되는 거죠. 없는 것도 있습니다. 없는 것도 있는데 맨 아래에 소울이 적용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이 소울 옵션이 위대한일 경우에 내 직업한테 필요한 옵션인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지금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위대한 매그너스 소울이 적용되어 있는데 크리티컬 확률 12%, 상당히 좋은 옵션이긴 한데 제 직업한테는 필요가 없습니다. 섀도우는 기본 크리티컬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사도 결국에는 다른 소울로 바꿔야 되니까 저 가격은 무기에서 제외가 된 거를 생각을 하고 제외가 됐는가를 생각을 한 다음에 살지 말지를 결정하면 되는 겁니다. 네, 요거는 보스몬스터 공격시 데미지. 되도록이면은 공격력 퍼센트나 마력 퍼센트 가져가는 걸 추천합니다.